제 머리의 색깔은 약간 네.
네, 다음 사람.
<laughs> 제가 아, 배터리 없어? 나 얼굴 나와야 돼! 안 돼!
이거 칠 때 이렇게 스핀 줘야 돼. 이렇게 탑 스핀.
한번 한번 보여주라.
보여줘, 보여줘. 이게?
진짜 할 거야?
이게.
네, 은우 형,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?
하트, 하트. 이거 뭐야?
아, 레이디.
디엔에이.
왜 차지? 물을 계속 물이 샘물이 계속 나왔어.
어, 뒤로 갔다.
아! 뭐야?
알랄리바 포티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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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많이 메로. 와, 혹시 혹시 드럼 몇 년 치셨어요?
저 이거 피아노.
아, 피아노. 피아노 이렇게 쳐요?
아.
죄송합니다. 예의를 차리라고, 예의를 차려. 알겠습니다. 막내 많이 가져가겠습니다.
아, 근데 나 진짜 왜냐면 제가 오래 했거든요. 제가 일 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음중을 했는데 또 오늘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
아, 이렇게 해서 어, 은우 씨를 모셨습니다.
네. 차은우 일단 사람 맞나요?
맞겠죠. 숨 쉬고 있는데.
네.
숨을 일단 쉬고요.
네.
심장이 뛰잖아요.
심장 뛰어요?
응.
오, 뛰어. 오, 뛰어.
말도 할 줄 알아요.
말도 할 줄 알고요.
저도 있어요. 저도 있어요.
뭐. 아! 어! 이야!
사람 확실해.
저 확실합니다. 사람이에요.
딱지 있어요. 딱지 있어.
확실해.
그거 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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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멀어져.